자, 다음 중 엠펙 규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엠펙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영상 표준, 국제 표준 규격인 엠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엠펙 많이 들어보셨죠? 엠펙. 어, 자, 제이펙. 제이펙은 그 사진이죠. 사진. 정지 영상. 정지 영상이 사진이 되는 겁니다. 이미지 압축 기술이 이제 제이펙이란 기술이 있죠. 제이펙. 그리고 제이피지. 자, 제이피지나 뭐 제이피지나 제이펙이나 뭐 같은 겁니다. 어, 그런데 엠펙은 이제 동영상, 동영상을 뜻하는 거고요. 자, 동영상 전문가 그룹에서 제정한 동영상 압축 기술에 관한 국제 표준 규격으로 동영상뿐만 아니라 오디오 데이터도 압축할 수 있다. 음, 오디오나 뭐 동영상이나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중복 데이터를 제거함으로써 압축률을 높이는 손실 압축 기법을 사용한다. 아, 원본의 사이즈가 백이다. 자, 원본이 가지고 있는 그 용량이 백이다라고 봤을 때 이것을 압축을 해야만 아, 효율적인 어떤 그 뭐 전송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뭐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뭐 원본 데이터가 백이라고 해서 이 백 그대로 유지해서 어, 파일을 보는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 이것을 압축을 하죠. 압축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소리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어, 사람이 인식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백 메가바이트의 어떤 동영상이라고 봤을 때 이 백 메가바이트를 사람이 다 인식을 못해요. 사실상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것을 압축을 할 때는 많이 깎아버립니다. 깎아서 이제 뭐 한 사십 뭐 이런 식으로 깎아버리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깎게 되면은 손실이 발생을 하겠죠. 손실. 근데 그 손실을 사람이 잘 인식을 못해요. 아, 그래서 아, 여기서 엠펙이 사용하는 압축 기법이 손실 압축 기법이다. 자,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양방향 멀티미디어를 구현을 통해 화상통신이 가능하다. 자, 화상통신을 하려면은 일단 통신한 개념이 나오면은 용량을 줄이면 줄일수록 좋겠죠. 좀 더 빨리 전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을 정리를 하시고요. 어, 중요한 것은 엠펙의 이런 그 종류들, 어, 포맷의 종류들, 규격의 종류들, 어, 기억을 하시고 특징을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어, 이제 엠펙 원, 엠펙 원은요, 그 음향 수준 자체가, 그러니까 그 압축을 했을 때 그 수준 자체가 씨디롬 정도의 수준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씨디롬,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 이건 뭐 예전에 썼던 테이프인데 이 정도 수준의 동영상과 음향을, 어, 이제 말하는 거고요. 엠펙 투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티비 정도, 그 다음 엠펙 쓰리 같은 경우에는 고화질, 고화질 에이치디 티비 정도. 어. 엠펙 포는 멀티미디어 통신을 전제로 만들어진 영상 압축 기술이다 라는 설명 나오면 엠펙 포가 되는 거예요. 낮은 전송률로 동영상을 보내, 보내고자 개발된 데이터 압축과 복원 기술이다.
자, 엠펙 세븐은 동영상 데이터 검색과 전자상거래 이런 얘기가 나오면 엠펙 세븐이 되는 거예요. 자, 등에 접합, 접합, 아, 접합하도록 개발된 차세대 동영상 압축 재생 기술이다. 자, 엠펙 이십일은 엠펙 기술을 통합해서 디지털 콘텐츠의 제작, 유통, 보안 등 전 과정을 관리할 수 있는 기술이다. 자, 시험에 한 번씩 나옵니다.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 아, 일 번 보시면은 엠펙 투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있는데요. 어, 에이치디티비라든지 이런 설명이 나오네요. 자, 에이치티비는 고화질 티비, 그러니까 엠펙 쓰리죠. 엠펙 쓰리에 대한 설명인데 엠펙 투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게 맞는 설명입니다. 왜냐면은 이렇습니다. 어, 이제 이게 엠펙 투에 이제 흡수 통합되었어요. 그러니까 엠펙 쓰리라는 것이 어, 이제 이론상으로는 존재를 하는데 실제는 없습니다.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엠펙 쓰리가 엠펙 투에 어, 흡수 통합되었기 때문에 엠펙 투에 대한 설명이 엠펙 쓰리에 대한 내용도 포함을 하고 있어도 맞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 번에 대한 설명 맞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 번도 맞, 어, 이 번도 맞고요. 삼 번 보시면은 엠펙 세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씨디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씨디는 뭡니까? 엠펙 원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삼 번이 명확하게 틀렸습니다.